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삼백삼 일째 아침 긍정확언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삼국지 학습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것을 보고 운장은 공치사를 하듯이 그렇지 않아도 내 형님이 화해하실 뜻이 계신 줄 알고 죽이지 않고 사로잡아왔지요. 현덕은 또 나도 익덕의 성질이 난폭해서 행여 왕충을 죽이지는 않을까 염려해서 보내지 않았던 것일세. 그리고 장비를 돌아보며 이 사람들 두었다가 화해할 때 써먹을 것이지 죽여서는 아무 소득이 없는 것일세. 그러자 장비가 불쑥 둘째 형님은 왕충을 잡아왔으니 나는 유대를 잡아가지고 오겠습니다. 하고 또 자청해서 나선다. 그러나 현덕은 유대로 말하면 전일 연주지사로 있던 사람으로 호로관에서 동탁을 칠 때 제일진 제후로 나선 사람이라네. 그런 사람이니 업수 이 보았다가는 큰 코 다치네. 그러자 장비는 코웃음을 쳤다. 형님은 뭐 그까진 것들 가지고 뭘 그러십니까? 내 둘째 형님 못지않게 유대란 놈을 사로잡아올 테니까 염려 마십시오. 역시 현덕은 고개를 저었다. 그래도 자네는 안 돼. 공연히 인명만 상하고 대사를 그르칠 것만 같아서 안 된단 말일세. 내 이번에 사로잡아오지 못하고 만약 사람만 죽인다면 그 죄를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현덕은 더 거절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 드디어 그에게 삼천기를 주어 내보냈다. 한편 유대는 그렇지 않아도 공포증에 걸려있던 터인데 왕충이 여지없이 운장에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듣자 영채 안에 들어앉아 지키기만 할 뿐 도시 나와 싸울 생각을 하지 않았다. 장비는 매일같이 영채 앞에 가서 욕짓거리를 하고 유대를 불러내려고 해도 애를 썼다. 그러나 유대는 자기를 부르는 자가 장비인 것을 알자 더욱 겁이 나서 목을 움츠리고 감히 나갈 생각을 못하였다. 이렇게 며칠이 지나도록 유대가 기웃해 보지도 않은지라 장비는 마침내 정면으로 칠 생각을 버리고 한 가지 계교를 생각하였다. 갑자기 진중에 명을 내려 오늘 밤 이경의 적진을 공격하겠으니 대기하고 있거라. 그리고 장비는 술을 가져오라 해서 장중에서 연에 술잔을 기울이고 앉았더니 어지간히 주기가 돌자 취한 척 건주정을 한다. 부하들을 불러 호통을 치며 군사 중에 죄, 죄진 놈 한 놈을 끌어오게 하더니 불문곡직하고 저놈에게 척장 오십 대를 쳐라 하고 호령을 했다. 좌우가 또 주사가 났구나 싶어 장군 왜 이러십니까? 하고 전일 조표를 때려 여포에게 서주성을 빼앗기던 일을 생각하고 우우 내달아 말렸다.
그러자 장비는 고리눈을 부라리며 때리라면 때렸지 무슨 잔소리 듣느냐 하고 불효령을 했다. 그 서슬의 움찔에서 모두 물러서고 말았다. 장비는 그자를 초죽음이 되도록 때리더니 내 오늘 밤 출병할 때 네 놈의 목을 베어 제사 지낼 테니 그런 줄 알아라 하고 다시 묶어 영중에 갖다 가두게 했다. 그러더니 장비는 넌지시 좌우를 돌아보며 네, 가서 저놈을 가만히 풀어주어 달아나게 하여라. 좌우는 이 사람이 정말 취했나 싶어 취중의 말씀이라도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좌우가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그다지 취한 것 같지도 않은지라 그를 모시고 있던 한 사람은 하라는 대로 영창으로 내려가 방금 매를 맞고 죽을 지경에 있는 놈을 가만히 영채 밖으로 끌어내어 내 인생이 불쌍해서 놓아주는 것이니 내 갈대로 가서 목숨을 보존해라 하고 포승을 풀어주었다. 그자는 그 길로 밤길을 기어 유대 진중으로 가서 항복하였다. 장비가 무력만 가지고 있는 장수인 줄 알았는데 상대방 심리를 꿰뚫고 이용할 줄 아는 또 지략가임을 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학원을 영어로 해주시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오. 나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육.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어, 단식을 하려 세상 사람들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칠. 혈움티 플러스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어, 팔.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 기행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구. 인스타에, 에, 인스타에 디지털 마케팅을 해서 수익화가 발생했다. 어, 유튜브에 어, 공복과 음악으로 어, 어, 음악의 유튜브를 개설해서 수익화가 발생했다. 십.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도 화이팅!